앉으세요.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줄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셀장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 아들아, 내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가 그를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헉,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헉, 셀장님 봐야지. 헉, 우와, 셀장님. <clears throat> 우리 친구들 평일에 대부분 어린이집 다니죠? 헉, 어린이집 다니는 사람. 그치? 어린이집 다니는 사람 많죠? 우리 안 다니는 친구들도 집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공부를 해요. 한글도 배우고 인사도 배우고 우리 예의도 배우면서 우리 친구들은 각자 다른 곳에서 매일매일 공부하고 매일매일 자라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서 우리랑 똑같이 밥도 맛있는 밥도 먹고 공부하고 자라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 열심히 살까요? 무엇을 위해서 밥을 먹고 공부를 하고 살까요? 그 사람들은 인생에서 돈 잘 벌고 맛있는 밥 먹고 즐겁게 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살아요. 그렇지만 그것은 인생을 성공하는 비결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이 모, 모던하고 쉬워 보여도 우리는 그 길로 가면 안 돼요. 회장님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읽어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우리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은 넓고 너무 편해 보여요. 그리고 그게 맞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의 길은 너무 좁고 힘들고 때로는 힘들고 괴롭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는 넓은 길로 가면 안 되고 좁은 하나님의 길로 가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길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좁고 험한 길은 하나님이 살아가는 길이에요. 때로는 외롭고 힘들고 <clears throat> 눈물이 나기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좁은 길로 하나님의 길로 가면 그 끝에는 천국이 있어요. 우리의 삶은 끝이 어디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은 성경 그대로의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친구들, 친구들, 우리 리딩 바이블 했죠? 오늘 아침에도 리딩 바이블 하고 온 사람. 리딩, 그치, 오늘 아침에도 엄마 아빠가 리딩 바이블을 해주셨어요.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성경을 한 장씩 읽고 그 말씀을 적용하면서 살아요. 이게 바로 우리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사람들과 진실된 교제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치요? 우리 지금 교회에 모여서 이제 셀예배도 할 거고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도 드려요. 그치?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치? 여러분, 여러분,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친구들? 예배 드리고 있어요. 예배 드릴 때는 <clears throat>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내려놓고 지금 이 자리에 온 거예요. 놀고 싶은 마음, 자고 싶은 마음 다 내려놓고 우리 친구들이 자리에 나왔죠. 그것, 그것이 참 주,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이전에 갖고 있던 악한 습관, 행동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 네 가지가 길이 어렵고 힘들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친구들, 친구들이 이 길을 가는 내내 <clears throat> 외로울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그것마저 계획하신 하나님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서 가는지 무슨 생활을 하는지 지켜보고 계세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데 누가 그렇게 앉아서 누워서 예배를 드릴까? 누워서 예배를 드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그렇게 딴짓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릴 때 이것마저 보고 계시는, 항상 우리 눈동자로 지켜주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길을 가야 돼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항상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유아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